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도 구약성경 시편 146편 8절 9절 말씀을 통해서 계속 죽은 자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기적에 대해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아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지금 맹인들을 고치신다는 말씀을 통해서 신약의 예수님께서 맹인들을 고치신 기록, 그리고 또 예수님만 맹인들을 고치시는 그런 기적을 행하셨는데, 이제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런 소생의 역사는 다른 이들을 통해서도 이렇게 일어나게 하셨다는 말씀을 이렇게 이어 내려가면서 계속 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이제 베드로가 욥바에 있던 여제자 다비다를 살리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 제자 또는 제자들 그리고 여제자, 여제자라는 말은 다비다에게 딱 한 번 쓰인, 신약성경에 다 한 번 등장하는 단어라고 그랬죠. 그래서 제자, 제자들 그리고 여제자, 마데트리아 이렇게 말씀을 나눴고, 성경에서 특별히 이렇게 제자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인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아리마대 사람이며 예수님의 제자였던 요셉, 예수님의 시신을 빌라도에게 달라고 했던 사람이었고, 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이었고요. 또 다메섹에 있던 제자 아나니아, 그리고 루스드라에 있던 제자 디모데, 욥바에 있던 여제자 다비다, 이렇게 5명이 특별히 이렇게 제자라고 하는 그런 말을 이렇게 이제 별칭이 붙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면 이제 사도행전 9장 36절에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랬어요. 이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가 있는데 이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비다는 히브리식 이름이고 이 도르가가 바로 헬라식 이름입니다. 이름은 뜻은 둘 다 사슴이라는 말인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욥바라는 지역이 지중해 연안을 끼고 있는 아주 유명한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많은 외부의 사람들도 오고 또 이런 무역이라든지 상업 이런 데 중심지였기 때문에 이 다비다라는 이름과 도르가라는 이름이 함께 이렇게 쓰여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헬라인들에게 나갈 때는 헬라식 이름으로, 또 유대인들에게 나갈 때는 또 그 히브리 이름으로 이렇게 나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외국에 살고 있는 분들도 많이 그렇게 하시지요. 그래서 한국 이름이 있는가 하면 또 그 나라에 맞는 이름을 또 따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영어식 이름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고, 여기 멕시코에서 사시는 분들은 또 멕시코식 이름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고요. 저도 이름은 김광철 한국 이름이지만 뭐 다른 필리핀에서도 데이빗이라고 그랬고요. 여기서는 이제 다빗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지역에 잘 어울리는 이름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유대인이었지만 또 헬라인들에게도 또 헬라인들과의 관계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 유대인으로서의 히브리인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잊지 않고 있었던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지요. 이 여인의 또 한 가지 특징을 보면 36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랬어요. 이 번역을 다른 번역들을 보니까 그 여자가 행한 선한 일들과 구제 활동이 매우 많았다. 매우 많았다. 그렇게 번역을 한 데가 있고, 또 이 여자는 착한 일과 구제 사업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 또 그녀는 언제나 선한 일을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착한 일을 많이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힘껏 도왔다. 영어 성경들도 보면 그녀는 항상 선한 일을 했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일을 했다. 그리고 그녀는 선한 일과 또 그녀의 행한 필요한 것들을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채워주는 일로 그녀는 가득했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다비다의 삶을 보면 그녀는 선한 일을 많이 했고 그 일을 항상 했고 그 선한 일로 가득한 사람이었다. 얼마나 감사한가요? 이렇게 주변의 사람들이 당신은 참 이렇게 선한 일을 많이 하고 또 선한 일을 항상 하고 선한 일로 가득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불러줄 수 있다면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어제도 그리스도인이라는 말, 제자들을 넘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에 대해서 같이 나눴었죠. 그러면서 제자들은 교회 안에 있던 말이고 그리스도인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말하는, 그러니까 결국 그 제자들이 그들의 삶 속에서 제자로서의 삶을 살을 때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아, 그리스도인다운, 예수님다운 삶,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 이건 교회 밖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거기에 대한 분명한 어떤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 증거라는 것은 뭐 내가 이렇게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무슨 이렇게 뭐 증명서 그런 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삶이라는 거죠. 삶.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내 삶의 현장에서, 교회에서든지 아니면 내 삶의 현장에서든지 늘 이게 함께 동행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스텔스 기독교인들, 스텔스 교인이 있는 은으로, 스텔스 교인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교회에 와서는 교인인데 세상 가운데 나가서는 교인, 예수 믿는 사람이 잘 모르는 거예요. 스텔스 모드로 살아요. 알지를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면 되겠나요? 아니죠. 우리는 동일하게 교회에서도 제자로, 세상 가운데서 제자로 살 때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아, 당신은 정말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다비다의 삶을 보니까 사람들이 볼 때 그녀는 그녀의 삶 가운데 선한 일들, 구제하는 일들로 가득했고 그 일들이 항상, 그 일들을 항상 했고 그 일이 충만한 사람이었다고 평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죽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죽음을 함께 슬퍼하고 있는 거예요. 다비다는 제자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신실하게 살았을 뿐인데 많은 이들은 그것을 보고 감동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하나님이 진짜로 살아계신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나도 저렇게 남을 돌보면서 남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남을 섬기고 사랑하고 이게 도우며 살아야 되는데, 그런 도전을 줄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뭡니까? 선한 영향력이죠. 선한 영향력. 그들을 보면 참 좋은 일을 해. 나도 하고 싶어. 그런 사람, 그런 도전을 주는 사람. 근데 아유, 저 사람 보면 아우 정말 마음이 안 좋아. <laughs> 예, 그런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되겠지요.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특별한 특별한 일이에요. 특별한 사명. 그러니까 사명은 위대한 겁니까? 거창한 거예요? 아니에요. 내 삶 속에서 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대하고 사랑하고 말하고 섬기는 그 작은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 나라에는 놀라운 열매로 맺어지게 되는 거고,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하늘 나라를 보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요, 교회에서의 삶도 중요하지만 우리 삶의 현장에서의 삶도 역시 중요해요. 역시 중요해요. 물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삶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가장 중요하지요. 그리고 그 두 번째가 이웃과의 삶 속에서 내가 여전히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 내가 여전히 제자로 사는 것, 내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이웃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었다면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그런데 37절에 보니까 그때 병들어 죽음에 그랬어요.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좀 너무 황당하지 않아요? 이 정도 선한 일을 하고 이웃을 섬기고 또 남에게 도움을 주고 또 이렇게 구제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제자로서의 그런 모습으로 살았다면 병들어 죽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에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시고 복에 복을 더하셨다, 뭐 이런 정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황당하고 너무 안타까워요. 그냥 병들어 죽었대요. 그녀의 삶이 너무나도 좀 이렇게 황망한 그런 죽음인 것 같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 그렇게 병들어 죽었다 하는 것을 통해서 그녀의 삶이 그냥 끝났냐? 그러지 않아요. 거기에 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38절에 보니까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요, 다비다의 죽음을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제자들이라고 했어요. 제자들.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욥바라는 도시가요, 의외로 그 안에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많이 살고 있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누굴 통해서요? 이 제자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여제자 다비다, 그리고 그녀와 함께했던 사람들, 또 그들과 함께했던 믿음의 공동체들, 그들은 그냥 단순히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제자들이었어요. 제자들.
마데타이, 제자들이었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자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선생님을 따르는 사람들, 그 선생님을 닮아가는 사람들. 여기는 당연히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삶은 그 욥바에서 뭐겠어요? 욥바에서는 그렇게 경제적으로 또 상업적으로 많이 발달하고 그런 물질이 풍요로운 그런 시대, 그런 지역이었지만 이 사람들은 그래도 우리는 물질을 따라 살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산다, 이렇게 결정하고 결단했던 사람들 아니에요? 이들의 공동체가 있었어요. 그래서 서로 서로 도와주고 섬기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진짜 공동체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야, 믿음의 공동체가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행복한 교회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우리 공동체는 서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입니까? 저는 그렇다고 믿어요. 그래서 저는 주일 예배가 그렇게 기대가 되고 예배 끝나고 함께 나누는 그 교제의 시간이 그렇게 기대가 되고, 또 여러분들이 한 주간 사시면서 말씀으로 그 자리에서 온전히 서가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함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게 그 제자로서의 삶이 뭐 별 특별한 건가요? 내가 이렇게 이마에다가 나는 제자입니다 이렇게 써붙이지 않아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내가 제자인가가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슬픈 일에 함께 슬퍼하고 기쁜 일에 함께 기뻐하고 그 자리에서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공동체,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제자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에 흘러넘쳐나고 이 믿음의 공동체 위에 제자로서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풍성하게 되어져서 슬픈 일에도 이렇게 선한 일들을 기대하고 함께 누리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제자들이 했던 일이 뭐냐면요, 이 제자들이 베드로가 그 욥바 옆에 룻다라는 도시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롯이라고 하는 로드라고 하는 이제 이름으로 바뀌어졌는데, 이 룻다는 이 욥바에서 한 18km 정도 떨어진, 그러니까 장정이 한 반나절이면 충분히, 한 서너 시간이면 충분히 가는 그런 거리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베드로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룻다에서 베드로가 뭐를 했나? 애니아라고 하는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8년 동안 중풍병으로 누워 있다가 베드로를 만나게 되는데 베드로가 그 사람을 고쳐줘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도행전 9장은요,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바울이 되어서 복음의 역사가 이렇게 막 충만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때예요. 그래서 바울, 그 다음에 베드로를 통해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가 8년 동안 중풍병을 앓았던 사람을 고쳐준 그 룻다로 제자들이 두 사람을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뭐를 했는가 하면 베드로가 와주기를 초청합니다. 왜 베드로를 초청했을까? 병자를 그 중풍병자를 고친 것처럼 이 다비다를 살려달라. 아니면 그냥 이 장례를 좀 이렇게 주도해달라. 아니면 예수님의 제자였으니 당신이 우리 이 지금 다비다가 죽은 이 장례에 오는 것이 우리에게는 기쁨입니다. 뭐 이런 것이었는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 슬픔의 자리에 제자를 다시 초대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랬을까요? 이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다비다가 여제자로서 그 공동체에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하고 구제를 하고 사랑의 일을 하고 함께 섬기고 사랑을 나누었던 것처럼 이렇게 믿음의 공동체에 믿음의 사람이 함께 한다는 거, 이게 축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어떤 기적을 어떻게 일으켜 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여기 있는 여제자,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위해 헌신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함께했던 이 다비다가 죽었으니 좀 와서 함께해 주세요. 아마 그런 정도의 부탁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아, 저 사람이 꼭 나와 함께 했으면 좋겠어. 이 좋은 일뿐만 아니라 이렇게 슬픈 일에도 저분이 함께 한다면 참 좋겠어. 그런 위로의 사람, 그런 의지할 만한 그런 든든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왜 그런가? 베드로의 어떤 인품이나 그가 많이 배운 것이나 아니면 돈이 많아서, 베드로가 지금 해당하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뭐 돈이 많아요. 아니면 배움이 좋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함께했던 그 하나님의 사람이 나는 것 때문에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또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그가 왔을 때 이제는 다 끝난 것처럼 그렇게 선한 일을 하고 그냥 병들어 죽었던 그 다비다의 장례식에 와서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마음이 든든하고 마음이 평안해지는 <coughs> 그런 위로의 사람, 기쁨과 소망의 사람, 그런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위로와 그런 기쁨을 기대했지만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숨겨놓으셨어요? 다비다를 살리는 역사를 숨겨놓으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기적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할 때 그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일을 그 자리에 이루어주시고, 어떤 일이요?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행복한 일이 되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셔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속한 그 지역에, 그 주변에 이렇게 베드로와 같은 위로를 주는 그런 든든한 사람들, 또 다비다와 같이 사람들에게 선한 일과 또 사랑의 일과 섬김의 일을 감당했던 그런 놀라운 축복의 통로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이제 다비다를 살리는 그 마지막 부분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손길이 필요한 곳에 이런 선한 일들을 이루는 통로가 되게 하고, 또 그곳에서 이 일을 감당하시는 본부장님들, 또 협력국들, 또 그 함께하고 있는 동역자들 가운데 선한 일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이 일을 섬기는 후원자들, 또 교회와 단체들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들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정고시 학교와 기술학교, 신학교를 위해 대지를 구입하고 이제 설계와 건축, 운영 등을 이제 해야 되는데 아직 하나님께서 사인을 안 주셔요. 일단 저희가 재정도 더 필요하고 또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동역자도 필요한데 여러 가지 지금 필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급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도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단체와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이렇게 다비다의 장례에 초대받는 베드로와 같은 그런 든든한 믿음의 사람, 위로의 사람, 그런 소망의 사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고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 주변에 가장 힘들고 연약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신실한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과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통로, 다비다와 베드로와 같은 그런 사람이 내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비다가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행하며 주변에 정말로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결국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것이 저주가 아니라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통로가 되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비록 다비다와 함께했던 제자들은 다비다가 죽음으로 슬픔 가운데 있었지만 그 곁에 있던 베드로를 초대함으로 그들의 슬픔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반전이 되고 또 그곳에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기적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의 통로가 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 주변에 다비다와 같은 또 베드로와 같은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슬픔이 있는 곳에 또 절망이 있는 곳에 우리가 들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하게 세워지고 강건케 되고 더욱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는 그런 축복의 통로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절망인 것 같은 곳에 우리가 들어가 소망이 되게 하시고, 모든 것이 끝났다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힘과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시고 제자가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